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10절은 제가 읽고 마지막 11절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함께 읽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삶에 넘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저 개인적인 이야기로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성격이 있죠. 요즘 MZ 세대들 하면 핫한 이 말이 있습니다. MBTI 한번 들어보셨죠? 나는 무슨 형이다, 무슨 형이다. 16개의 유형을 가지고 내향형은 I형, 또 외향적인 성격이면 E형, 뭐 이런 식으로 요즘 핫하게 요즘 아이들에게, 청년들에게 유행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 성격이 어떤지 아십니까? 제 성격은요, 아주 내성적입니다. 내성적이고 열등의식이 있습니다. 사람 앞에서 나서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수줍어하는 편입니다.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목사로 서 있지만 아직도 우리 성도님들 앞에 이렇게 설교단 앞에 서면 항상 긴장하게 되고 항상 좀 부족하다, 성격적으로 힘이 들기도 합니다.
아마 제가 제 성격대로 이렇게 성장했다면, 어렸을 때부터 이런 성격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성장했다면 지금쯤 아마 이상한 사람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은둔형, 우울증 이런 걸 가지고 살아갈지도 모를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성격적인 이 핸디캡을 비교적 잘 극복하고 그게 삐뚤어지지 않고 이렇게 잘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 만나는 것을 힘들어하는 저에게 있어서 참으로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람 사귀는 것이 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평생에 잊을 수 없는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복을 받았습니다. 좋은 스승님들을 만났고 좋은 친구들을 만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축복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축복 중에 하나라고 늘 생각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좋은 사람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 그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더 욕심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제 친구가 저를 만난 것이 정말 축복이다 라고 말해주고, 제 아내와 제 아이가 저를 남편과 아버지로서 만난 것이 참 행복하고 축복이다 라고 말해주고, 사랑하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저를 만나서 정말 축복이다 라고, 우리 교구 목사님 만나서, 우리 안 목사님 만나서 참 축복이 된다, 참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은 제 평생에 걸고 하고 싶은 또 욕심이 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저에게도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사람, 싫은 사람이 있잖아요. 저에게도 좋은 사람 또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함께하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함께하면 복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함께하면 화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함께하면 화가 되는 사람을 함께하면 복이 될 사람으로 바꾸는 것이 제 해야 할 또 소명과 사명일지도 모르지만, 그와 같은 일을 함께하면 화가 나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함께하면 복이 되는 사람, 그들과 함께하고 싶은 그런 솔직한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도 제목 중에 하나는 그런 욕심을 버리는 것이 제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함께하기 싫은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것보다 더 끔찍하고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그와 함께 그와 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 살고 일하면 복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저를 만나고 함께 일하게 되는 것이 정말 이런 거 있잖아요. 아우, 재수 없는 저 사람 만나서 재수 없어. 저 사람과 함께하면 정말 일이 되질 않아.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화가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될까봐 두렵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면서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성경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시고자 하는 최고의 복 중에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와 제 식구들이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그와 같은 복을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는 것이 복이고 좋은 사람 되는 것이 정말 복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좋은 사람 되기를 힘쓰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좋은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좋은 사람이란 마음과 생각이 반듯한 사람을 의미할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이 반듯해서 그 생활과 삶이 반듯한 사람, 아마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마음이 좋은 사람이 바로 좋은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마음이 세상에서 최고로 좋은 마음일까요? 말할 것도 없죠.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마음을 가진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 그리고 얼굴 표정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만드셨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을 닮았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진흙으로 먼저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불어넣어 주신 그 생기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생명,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을 가진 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갖게 된 사람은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가진 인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존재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좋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인간은 진흙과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영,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은 그냥 진흙 한 덩어리에 불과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부유해도 세상적으로 높은 지위를 갖고 권세를 가졌다 할지라도 아무런 의미와 가치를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치는 바로 하나님의 영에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이 말씀은 어떤 것이라고 단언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사람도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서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겨 버리면, 그것을 빼버리면 더 이상 사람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이제 선악과를 따먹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동산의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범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전혀 다른 생각과 마음을 가진 이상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더 이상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상실한 인간은 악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악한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과 세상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공격하는 그리고 파괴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범죄하기 전에 착하고 아름다웠던 존재였는데 오늘 성경에 있는 그대로 자기보다 남을 더 존귀하게 낮게 여겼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처음 사람 아담이 하와를 처음 보면서 첫 번째 한 말이 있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 말은 자기가 아닌 남을 가장 귀하게 여길 때 쓰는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아담은 하와를 자기보다 더 소중하게 존귀하게 이해했습니다. 자, 그런데 범죄한 이후엔 어떻습니까? 아담은 자기의 책임과 죄를 전부 하와에게 전가시키고 그리고 그의 존재가 변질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담은 하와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저 여자라고 표현합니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란 말과 저 여자라는 표현은 정말 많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영을 상실한 인간은 사람과 세상을 좋은 친구로 이해하기보다 경쟁의 상대로, 서바이벌, 이 생존의 관계에 있어서 경쟁 상대로 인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거기서 전에는 전혀 없었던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다툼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이 끔찍한 사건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영과 마음을 잃어버렸을 때 어떤 상태가 되었는지 자연스럽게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철학자 파스칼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가리켜 생각하는 갈대라고 말하죠. 인간은 갈대처럼 연약한 존재였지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 강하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바로 생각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되죠. 자, 우리 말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이란 말이 있죠. 똑같은 상황에 처해 있을 때 그 보는 각도에 따라서 좋게 여겨질 때도 있고 아니면 나쁘게 여겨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물컵이 하나 있습니다. 물컵에 반쯤, 절반이 남았을 때, 물컵에 절반이 남았을 때 상황을 놓고 두 가지 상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어떤 사람은 절반밖에 안 남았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니, 절반이나 남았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전자의 사람은 같은 상황에 놓였을 때 절망하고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후자의 사람은 희망적이고 선언적인 이야기를 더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절망과 희망은 단순한 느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절망과 희망은 실제적인 상황이 되어서 우리 인간들과 세상에서 구체적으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조금 더 나가볼까요? 이렇게 표현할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천국을 얘기할 때 천국과 세상은 생각과 마음의 차이일 수 있습니다. 사고방식의 차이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것을 천국의 사고방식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마태복음 20장이 설명해 줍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부터 일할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 일한 사람과 오후에 마지막 끝에 한 시간만 일한 사람에게 똑같은 품삯 한 데나리온씩을 똑같이 나누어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일한 사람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약속받고 그 약속대로 한 데나리온을 품삯을 받습니다. 와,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가졌겠죠. 그러나 오후 늦게 들어와서 한 시간만 일하고 자기들과 똑같은 품삯을 받은 것을 보고 주인에게 불공평하다라고 이야기하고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나는 하루 종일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 받았는데, 아니 저 사람은 기껏 한 시간 일해놓고 우리가 똑같은 품삯을 받는 건 불공평합니다. 그러나 만일 오후 늦게 들어와 한 시간만 일하고도 하루 종일 일한 사람과 똑같은 임금을 받은 사람이 여러분 자기 아들이나 딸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야, 어휴, 대단하다. 야, 한 시간만 일하고도 그렇게 막, 야, 열심히 일했나 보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뭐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포도원의 주인을 불공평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훌륭한 사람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아, 한 시간이라도 열심히 일하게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준 것이 참 감사한 좋은 사람이다. 그리고 주인에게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진심을 다해 감사함을 표했을 겁니다.
자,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주인의 처사를 뭐라고 말합니까? 불공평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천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주인의 처사를 어떻게 얘기합니까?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의 행운과 축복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배 아파합니다. 자신의 불행과 저주로 이해합니다. 저 사람이 잘 된 것은 정말 축복받은 일이야, 행복한 일이야, 참 좋은 일이야, 잘 됐어 라고 말하고 싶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합니까? 우라통이 치밀어 오릅니다. 아, 나는 왜 이럴까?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다른 사람들의 행복과 축복을 받게 된 그 상황을 자신의 축복과 행운처럼 이해하고 축하해 줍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의 차이가 세상과 천국의 차이를 결정하는 천국의 사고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가 평생을 서로 사랑하며 함께 늙어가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말합니까? 서로 닮는다라고 말하죠. 처음에는 서로 다른 생각과 마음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다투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서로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같은 마음과 생각을 같은 방향을 가지게 되고 늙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더 존중하게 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죠? 표정이 없으시네요. <laughs> 자, 그리고 그와 같은 사람은 남편과 아내로 만나게 된 것이 참 평생에 참 축복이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죠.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서로 부부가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우리를 남편인 그리스도께 정결한 처녀로 중매하려고 한다 하고 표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부부가 같이 평생을 믿고 산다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닮아가야 합니다. 부부가 닮듯이 하나님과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면, 예수님과 결혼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닮아가야 합니다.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 그리고 일하는 것 모두가 다 하나님과 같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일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말하는 것도 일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봉사하는 것 같이 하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세상의 부부가 다 서로 닮은 것은 아닙니다. 아까 여러분 부부와 닮습니다. 행복하시죠? 하니까 이 표정들이 좀 애매했습니다. 왜냐하면 부부가 서로 닮아가지 않을 때도 있기 때문이죠. 늙어갈수록 같아지고 닮아지는 게 아니라 점점 달라지고 극단적으로 갈라집니다. 그와 같은 부부들은 함께 사는 것이 고통스럽습니다. 서로 부부이지만 전혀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죠. 마음이 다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서로 부부가 되었을까 의심스러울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다 예수를 닮는 것은 아닙니다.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 그리고 생활하는 이 방식이 전혀 하나님을 닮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회 안에 있더라도, 우리가 예수를 믿더라도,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한다 할지라도 정작 예수를 닮아가는 일은 게으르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과 자신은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 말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그와 같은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아무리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면서 오래 다녀도, 교회에서 아무리 중요한 직책과 직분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지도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일보다 봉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평강교회의 교인이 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좋은 사람과 좋은 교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과 마음을 가진 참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같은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갈라질 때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지 않았구나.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존중하게 낮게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평강교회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인들이 먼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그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를 돌볼 수 있고 존귀하게 여겨줄 수 있고 우리가 서로 행복하고 행복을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을 하고 봉사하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일하고 봉사할 때 그 일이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없이 일하고 봉사하면 할수록 어떻게 합니까? 교회는 점점 점점 나빠집니다. 교인들이 점점 점점 관계가 끊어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거듭나야 한다는 것은 어떻게 합니까? 마음과 생각을 바꾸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전과는 전혀 다른 마음과 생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과 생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거듭나야만 하는 죄인들입니다. 그것을 인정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본래 우리들 마음속에는 마음의 씨가 어떻겠습니까? 별로 좋은 마음을 갖고 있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 마음씨 때문에 가정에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교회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세상의 직장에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완악하고 이기적인 마음과 생각을 버리고 그리스도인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을 닮아갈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 만나는 것이 참 축복입니다. 좋은 사람 만나는 축복 받으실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이 좋은 사람 되는 것을 더 먼저 추구해야 합니다. 나는 좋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을 품고 좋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가슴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 가슴에 이렇게 손을 대고 나는 할까요? 나는 좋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남편으로 만나는 아내가 복을 받고 여러분을 아내로 만나는 남편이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부모로 만나는 자녀들이 복이 되고 만나는 자녀들이 정말 나의 부모가 있어서 참 행복하다, 축복이다 여길 수 있을 만큼 놀라운 축복의 사람들, 좋은 사람들 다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사장으로 만나는 직원들이 복을 받고 또 여러분들을 직원으로 만나는 사장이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셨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다 복의 근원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 때문에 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마음, 사랑의 마음, 온유의 마음, 겸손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우리가 비로소 좋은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힘이 내가 좋은 사람, 아니 세상의 평가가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고 세상에서 예수의 마음을 닮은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우리를 평가할 때 이렇게 평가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마음을 품은 예수의 사람, 좋은 사람들 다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우리 찬양을 하고 기도의 자리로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